안녕하세요. 강아지영양사 지영이에요. 이번 영상은 창업자들에겐 필수 코스이자 공방을 운영하는 분들이 자주 가는 종합도매시장 방산시장에 가볼 거예요. 구매할 목록을 까먹지 않게 미리 적어둬요. 늘 시장에 가는 건 아니에요. 요즘은 온라인에서 비교도 잘 되어 있고 시간도 절약돼서 온라인을 자주 이용하는데요. 방산시장은 을지로와 청계천 주변에 있어요. 시장 입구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주차장은 외부와 내부가 있는데요. 저는 입구 근처 외부에 주차를 했어요. 근처 외곽을 돌다 보면 형광조끼 입은 아저씨들이 주차를 도와주실 거예요. 내부 주차장은 외부 주차장에서 직진하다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꺾으면 바로 나와요. 지금은 평일 오전이라 아직은 한가해요. 주말에는 자리가 없을 수 있어요. 주차는 여기 아저씨들께 말씀드리면 돼요. 입구에서 들어오면 벽지 상점으로 시작해서 비닐류, 각종 포장용기 관련한 물품들을 취급해요. 또한 본인이 원하는 대로 맞춤 제작까지 가능해요. 도매, 소매 모두 가능해서 편리해요. 이제 상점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구입할 거예요. 적어놓은 물건과 같은지 확인하고 추가로 필요한 건 없는지도 더 둘러봐요.
종이, 플라스틱, 카페용품, 도시락 등 보기 쉽게 선반에 잘 정리되어 있어요. 조각 케이크, 초콜릿 용기도 종류별로 다양해요. 피크닉 할 때 사용하기 좋은 도시락 용기도 있어요. 지하에서 아무리 찾았던 케이크 받침대를 1층에서 찾았어요. 근데 이건 뚜껑이 없어서 못 샀어요. 다음 물건을 사러 이동해요. 벽지 포장 상점들을 지나면 상가 건물들이 나오는데요. A동은 캔들, 석고 용품들을, B동은 베이킹 용품 위주로 판매해요. 케이크 위에 장식하는 깍지 종류도 다양하고 베이킹에 필요한 소도구들은 거의 있는 듯해요. 자몽에이드를 마시면서 매장으로 복귀해요.
일단 써놓았던 물건들은 체크무늬 유산지 하나 빼고는 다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영수증을 보면서 다 구입했는지 하나하나씩 볼 거예요. 요거는 이제 보통 머핀컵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저는 이거를 이제 튤립 푸딩이나 아니면은 이제 밑에 깔아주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리고 이거는 쿠키 봉투인데 이건 치킨이나 아니면은 라켓이 포장할 때 사용하는 실링용 간식 그런 거를 이렇게 사용할 때 쓰려고 샀어요. 이거는 이제 이 방금 투명 색깔 요거를 이제 요거는 실링하지 않고 그다음에 요거는 띠지로 묶어주려고 이 빨간 색깔을 샀어요. 요거는 이제 머핀컵. 요거는 아까 그 세로컵이랑 다른 게 뭐냐면은 이거는 그냥 종이 재질이고 이거는 좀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물체를 넣었을 때, 반죽을 넣었을 때 이제 모양이 좀 잡힌다 해야 되나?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보다는 요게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케이크 이제 밑에 들어가는 그 건데 이게 새로 빨간색이 신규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5개만 샘플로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제가 도너츠 용기를 지금 마땅한 거를 구하지 못해가지고 어떤 거를 살까 하다가 이렇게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뚜껑이랑 그다음에 용기랑 세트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돼서 이걸 한번 써보려고 샘플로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딱 적당한 것 같아서 여기 도너츠 용기를 포장을 해보려고 이렇게 샀어요. 전시되어 있는 모형 까눌레예요. 이 모형 까눌레를 지금 제가 구매한 여기 용기에다가 한번 샘플로 담아 볼게요. 사이즈가 딱 맞네요. 모형을 안 가지고 갔는데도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는 거 보니까 이게 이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로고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 그러면은 이쁘게 잘 나갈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원데이 클래스 할 때 이제 치킨이 나가는데요. 치킨 나갈 때 이제 들고 가시기 편하라고 손잡이 있는 박스로 나가요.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지금 이제 정리 다 하고 퇴근 시간까지 1시간 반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아침부터 너무 돌아다녔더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기운이 다 빠진 것 같아요. 배고프고 빨리 가고 싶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방산시장에는 진짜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많은 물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창업하시거나 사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방산시장 가셔서 발품도 팔아보시고 돌아다니셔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